안정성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애초에 너무 과용량을 넣거나 너무 포인트적으로만 딱 들어갔을 경우에 이런 경우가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. 안녕하세요. 피부과 원장 김혜리입니다. 얼굴의 굴곡진 부분을 조금 더 완화시키기 위해서 옆볼의 볼륨감을 키워주는 시술인데요. 다른 날짜의 시술을 제가 직접 받았는데요. 저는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씨씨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왼쪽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 씨씨 정도밖에 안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. 내가 어느 정도 패여 있는가, 그리고 얼마나 리프팅이 덜 되어 있는 상태, 그러니까 사람마다 비대칭이 있기 때문에 어떤 쪽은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 있고 어디는 좀 더 내려가 있고 어딘 더 패여 보이고 이런 게 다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시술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콜라겐 주사로도 충분히 채울 수가 있는데 최근 뜨는 제품 중에서는 쥬베룩이라든지 울트라콜이라든지 이런 콜라겐 주사 종류는 한 번의 시술로 만족도가 많이 올라가기보다는 보통 이 회차, 삼 회차까지 어느 정도 많이 하셔야지 콜라겐이 생착이 되는 경우가 꽤 있고요. 내가 자연스러운 볼륨을 원하고 처짐이 좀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많은 용량으로 필러를 넣기 무서우실 수 있어요. 콜라겐 재생 주사들을 조금 이용해서 먼저 볼륨을 만들어주시고 리프팅을 해주신 이후에 정말 아쉬운 부위만 포인트로 필러로 조금 더 올려보는 방향도 되게 괜찮은 방법입니다. 옆볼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턱 근육이 너무 많이 발달하셔서 상대적으로 옆볼이 더 꺼져 보이시는 경우라든지 광대가 발달해서 여기 사이가 더 꺼져 보이는 경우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보톡스를 추천할 수가 있겠지만 필러의 고정력을 위해서 더 추천드리는 경우는 많지는 않은 것 같고요. 반대로 이마 필러 같은 경우에는 필러가 몰리거나 모양 유지가 빨리 떨어지게 될까봐 이마랑 미간 보톡스를 거의 필수적으로 추천드리는 편입니다. 입꼬리 필러 같은 경우에는 입꼬리 모양을 조금 더 내기 위해서 부가적으로 입꼬리 보톡스를 추천하기도 하는데요. 이렇듯 모든 모양과 부위에 따라서 추천드리는 방향이 좀 다릅니다. 옆볼 필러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안정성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오히려 옆볼 필러는 많이 걱정할 필요는 없는 부위 같아요. 제일 큰 문제는 사실 모양인데요. 필러는 히알루론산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자기들끼리 뭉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몰딩을 통해서 약간 펴줄 수도 있겠지만 애초에 너무 과용량을 넣거나 너무 포인트적으로만 딱 들어갔을 경우에 이런 경우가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. 전반적인 디자인을 고려해서 진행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십 분 살이 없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시술. 거의 안 아픕니다. 내가 나이 먹고 꺼지기 제일 쉬운 부위를 가장 쉽게 차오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. 지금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